에스에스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정월 대보름인데요. 한 해 무탈함을 기원하면서 기발기술도 드시고 또 부럼도 깨물어 드시고 또 열심히 더위도 팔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올 한 해 건강하고 또 무탈하게 보낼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네, 그럼 오늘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는요, 패션과 뷰티 정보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인상이 결정되는 시간 바로 삼 초입니다. 네, 그녀와 함께 있으면요, 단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데요. 네, 모든 게 새롭게 시작되는 계절인 봄입니다. 이제는 어떤 상황도 대처할 수 있는 나만의 노하우 가꿔야 할 때죠. 그래서 오늘은 남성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남자의 그루밍 스킬 일곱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네, 첫 번째는 얼굴의 번들거림입니다. 여성들 사이에서 물광 메이크업이 유행했을 당시에 남성분들 기겁하셨죠. 하지만 기름진 남성들의 얼굴 역시 쇼킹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이 다가오거나 귓속말을 할 때 시끌벅적한 곳에서 기름진 얼굴을 보고 이렇게 외치게 되죠. 가까이 다가오지 마 라는 말입니다. 네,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요, 뽀송뽀송한 피부가 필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유수분 관리에 효과적인 제품을 사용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무엇보다 번들거림과 끈적임에서는 세안이 답이긴 하지만 언제 어디서나 세수를 할 수는 없죠. 이럴 때는 간편한 클렌징 티슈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번들거리는 콧등보다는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몰래 닦아내는 것이 미덕인데요. 언제 어디서나 피지와 땀, 노폐물을 간편하게 닦아낼 수 있는 백 퍼센트 코튼 시트가 있습니다. 닦아내고 나면 쉽게 건조함을 느끼는 일반 클렌징 시트와는 달리 촉촉함을 더해주는 그런 제품으로 소개를 사진 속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는요, 연이은 과음으로 내 얼굴이 푸석거릴 텐데요. 항상 준비되어 있는 남성의 얼굴은 낯빛부터가 다르다고 하죠. 네, 모임이 있는 전날에 각질 제거와 또 수분팩으로 피부 컨디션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과정에 소홀히 하면 아무리 좋은 메이크업 제품을 쓰더라도요, 백 퍼센트 실력 발휘는 힘든데요. 그녀가 다가왔을 때 각질과 잔주름이 눈에 띄면 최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프리미엄 포뮬러가 함유되어서 각질 제거와 모공 케어, 영양 공급 효과를 동시에 제공받는 스크럽 앤 마스크 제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기농 인증을 받은 브랜드로 민감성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미남 배우의 곁담 사진 밑에는요, 흔히 셔츠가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네라는 우스갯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이것을 용서하는 여성들이 있을 리 만무합니다. 네, 다한증이 의심될 정도로 땀을, 땀에 대한 거부감이 들게 되는데요. 네, 증상이 심각하다면 땀 억제 약품을 바르는 것이 좋고요. 네, 그렇지 않다면 샤워 후에 데오드란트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어깨 죽지에 검은 옷을 입었을 때 하얗게 얼룩이 지거나 또 흰 셔츠가 노랗게 착색되지 않도록 데오드란트를 발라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스프레이나 젤은 번들거리거나 딱딱하게 만드는 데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또 흐트러진 헤어 복구가 힘든데요. 하지만 치밀한 남성들은 또 다르다고 하죠. 바로 포마드를 쓴다는 것입니다. 물을 살짝 발라서 빗으로 넘기면은 리세팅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데요. 모발이 굵어서 강력한 스타일이 필요하다면 액체 타입의 스프레이, 스프레이를 레이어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뭉칠 염려가 없고요. 또 고정력도 좋은데요. 끈적임 없는 젤리 타입의 포마드로 열네 가지 천연 성분으로 모발의 건강까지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남성분들 입술 건조해질 때 많으시죠? 여성의 이런 도톰하고 부드러운 입술은요, 남성분들의 분들이 후한 점수를 매기게 됩니다. 남자 또한 당연히 그런데요. 평소에 입술 관리도 하셔야겠습니다. 무향 무취의 립밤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번들거리지 않고 산뜻해서 수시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막을 형성해서 촉촉하고 생기가 있는 입술을 가진다는 것은요, 첫인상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네, 그리고 다음은 피부입니다. 여자들은 포토샵으로 닦은 듯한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서 정말 목숨을 건다고까지 표현을 하는데요. 네, 그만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모공과 피부톤 관리는 인상에 확실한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슈트발을 빛나게 하는 것은요, 바로 콩알 크기로 짠 메이크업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바른 티가 나는 순간 그 남자에 대한 환상 깨지기 마련인데요. 매끈한 피부결을 원하면서도 남자의 화장빨은 싫어하는 것이 또 여성분들의 그런 타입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깔끔하게 보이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피부톤을 빠르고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는 젤로션 타입의 쿨비비, 어, 거울 없이 손바닥으로도 균일하게 펴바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에센스가 함유되어서 보습 효과를 주고 또 페퍼민트 성분의 즉각적인 쿨링 효과를 주는 자외선 차단과 미백 이중 기능성 제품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눈썹입니다. 이 눈썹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눈썹 모양을 바꾸는 것이 이미지 변신에 가장 효과적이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완벽한 피부와 자신에게 맞는 눈썹 모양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눈썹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한 베네피프의 프로 아티스트죠. 제너드 베일리의 말입니다. 눈썹은 이미지를 좌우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조각미남의 대명사인 송승헌의 가장 큰 매력도 숱처럼 진한 눈썹이지 않습니까? 네, 또 또렷하고 또 짙은 눈썹, 또 가지런한 눈썹은요, 세련되고 매력적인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네, 그뿐만이 아니죠. 남자의 잔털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거울을 봤을 때 튀어나온 코털이나 길이가 다른 수염, 마음에 들지 않은 구렛나루가 있다면 순식간에 제거할 그런 연장 또한 필요합니다. 네, 거슬리는 것은 제거하고 빈틈없이 채, 채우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훈남이 거울 앞에 서서 있는 것이 좋겠죠. 네, 지금까지 내 남자의 구름이 일곱 가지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안경은 이제 기능적인 뿐만, 기능뿐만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패션의 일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요즘 낯선 브랜드들이 등장하면서 눈여겨봐야 할 그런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낯선 이름, 그 중에서도 기억해야 할 브랜드들을 몇 가지 꼽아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에나로이드입니다. 안경테를 생산하는 공장에서 론칭한 일본 하우스 브랜드인데요. 천구백사십칠 년에 태어났으니까 꽤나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모든 제품을 일본에서 전통적인 제조 방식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요란한 디자인은 없습니다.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가볍고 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안경을 만드는 것이 지향점이기 때문인데요. 아세테이트테에 티타늄 소재의 금속 다리를 이어놓은 것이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테가 얇고 알이 큰 편이라서 복고적인 분위기가 있는데요. 이는 옵티컬 더블유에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로 알려드릴 곳은요, 코페낙스라는 곳인데요. 바로 프랑스 태생의 브랜드입니다.
마르세유에서 고급 선글라스를 수출했던 크리스티앙이 아시아 시장을 겨냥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양인의 얼굴에 맞게 디자인이 되어서요, 착용감 또한 아시아인들에게 좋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장점이라면 다채로운 색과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프레임이 다양하다는 뜻인데요. 짙은 녹색과 검은색 물감이 섞이며 퍼지는 듯한 그런 프레임, 호피 패턴의 분홍색이 묻어나는 프레임 등이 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과 다리를 잇는 금속 장식, 안경 다리의 끝에 동그란 로고 장식은요, 빈티지한 그런 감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는 필라멘트입니다. 필라멘트의 안경은 독창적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빛의 발산과 흡수라는 컨셉부터 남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프레임은 대부분 반투명인데요. 색과 빛을 테마로 만든 안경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고무 재료로 새로 만들기 때문에 땀이 나도 쉽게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물론 친환경적입니다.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는 소재고요. 다리 부분에 인서트 사출을 적용해서 착용감 또한 높였습니다. 프레임과 이어지는 안경 다리의 부분은 굵게, 중간 부분은 가늘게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프레임은 두껍지만 무게는 매우 가볍다는 그런 장점들을 갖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네 번째는요, 게럴라이트 캘리포니아 옵티컬입니다. 게럴라이트의 안경은 젊고 세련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은 이 올리, 올리버 피플스가 만든 래리 라이트와 신디 라이트의 아들 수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는 패션과 음악, 건축, 미술들에 대한 열정을 안경이라는 결과물에 쏟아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안경 전문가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지엘씨오를 꾸렸는데요. 이 지엘씨오의 프레임은 이탈리아의 마치켈리 공장에서 수공으로 만들거나 일본제 빈티지 아세테이트로 제작을 했습니다. 핵심 와이어는 독일 코무텍에서 주문 공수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품질이 뛰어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한독옵틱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 제품입니다. 네, 다음 다섯 번째는요, 프로젝트 프로덕트입니다. 이 프로젝트 프로덕트는 패셔너블한 안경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그래서 매 시즌에 패션 아이콘, 아티스트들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단순히 튀는 안경을 만든다라고만 생각을 하면 좀 오산인데요. 그 이미지를 다양하게 감각적으로 구체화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컬렉션인 프로젝트 원에서의 내용을 보면 더욱 명확해질 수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헤드와 함께 브랜드의 음악을 선보였고요. 조향사 버미아웃과 함께 브랜드의 향기를 블렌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기타리스트 이태훈, 디자이너 계한희, 모델 박성진 등과 함께 협업해서 감성 충만한 컬렉션을 소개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요, 포나인즈입니다. 일본에서 건너온 그런 브랜드인데요. 안경을 입는다는 게 브랜드의 모토인 만큼 착용감에 심혈을 기울인 그런 제품들이 많습니다. 네, 머리를 감싸 안듯이 둥글게 휘어진 안경다리와 또 코가 걸리지 않도록 브릿지를 유독 둥글게 한 것이 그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요, 프레임과 다리를 잇는 부분이 구부러진 힌지입니다. 구부란 힌지는 프레임 무게를 분산하고 또 안경을 벗고 쓰기에 편하게 하고 있는데요. 티타늄 소재를 주로 쓰는데 내구성이 좋고 또 가볍습니다. 가격이 만만치 않지만 그만한 가치를 갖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죠. 네, 다음 일곱 번째는요, 어쉬입니다. Under Spiritual Horn의 약자로 사슴의 뿔을 뜻하는 그런 곳인데요. 레이밴과 빅터 앤 롤프 등을 거친 디자이너 유이치 도야마가 론칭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네, 티타늄 제조의 기술이 뛰어난 일본에서도 가장 정교한 수작업을 한다는 후쿠이현 사베의 장인이 만든다고 하니까 이 기술력에 관한 의심의 여지는 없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한 편입니다. 섬세하게 손질한 아세테이트 프레임과 빈티지하게 가공한 티타늄 소재의 다리, 이음새 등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시원 아이웨어에서 수입을 하고요. 금속과 아세트, 아세, 아, 아세테이트가 조화를 이룬 그런 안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여덟 번째는 스틸바움입니다. 깃털처럼 가벼운 안경을 만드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비결은 하이테크 소재인 엑스티타늄입니다. 인공위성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척추 고정기구나 치열교정 와이어와 같은 의료기구에 쓰이는 신소재라고 하는데요. 스틸바움은 이 소재를 안경에 적용해서 무게와 내구성을 혁신적으로 개선을 했습니다. 이 탄성이 좋은 편이라서 벗고 쓰기에 편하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또 가느다란 티타늄 프레임 안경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각각의 모델마다 우드스턱, 짐 모리슨, 파스타와 같은 이름을 붙이면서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낯선 이름이지만 하지만 기억해둬야 할 안경 브랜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아니 베르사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워낙 방대한 분량이다 보니까 일, 이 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탈리아의 패션 디자이너 지아니 베르사체는요, 여성의 몸매를 아름답게 드러내고 또 대담하게 화려한 컬러감의 이브닝 웨어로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를 이끌었던 중요한 패션 디자이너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고대 그리스 신화 속의 여자 괴물인 메두사의 금빛머리를 로고로 하는 이 베르사체 디자인 하우스의 패션은 거부할 수 없는 화려함, 관능미, 사치, 황홀감, 쾌락주의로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입체 재단 기술을 바탕으로 여성의 몸매를 아름답게 살린 간결한 라인의 베르사체의 드레스는요, 고대 그리스, 로마, 비잔틴, 르네상스, 바로크와 로코코 예술, 현대미술이 생생하게 표현된 화려한 컬러의 고급 이탈리아산 프린트 원단, 그리고 체인 메쉬, 가죽, 피브이씨 소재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남부 이탈리아의 특유의 우아함과 관능미, 정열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물질주의가 만연하는 화려한 소비 시대의 베르사체 의상은 성적 욕망과 아름다움, 그리고 부유함을 뽐내, 뽐내고 싶어하는 인간의 과시욕을 만족시키면서요, 럭셔리한 퇴폐로 불렸고 착용자의 자신감과 성공의 표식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지아니 베르사체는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 이일 이탈리아 남부의 컬러브리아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재봉사였던 어머니 프란체스카와 가정용품 세일즈맨이었던 아버지 안토니오 베르사체 사이에서 태어난 그에게 패션 비즈니스는 필연적이라도, 필연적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아니는 어린 시절 어머니의 아틀리에의 한 구석에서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패션을 익혔다고 합니다. 프란체스카는 컬러브리아 고객들을 위해서 당시 유행했던 파리의 패션, 네, 그 중에서도 크리스티앙 디오르의 드레스를 복제 판매했다고 하는데요. 지아니는 재단하고 남은 작은 원단을 통해서 인형을 만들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아홉 살의 첫 드레스인 one shoulder 벨벳 이브닝 드레스를 완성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지아니 베르사체가 뛰어난 재단 실력을 소유한 몇 안 되는 그런 디자이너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이유는요, 이처럼 어린 시절부터 디자인 스케치를 하는 것보다 먼저 옷의 복잡한 그런 내부와 옷의 구조를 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라고 전해집니다. 네, 대학의 건축을 전공했던 지아니는 패션이 그의 길임을 깨닫고 어머니의 의상실에서 본격적으로 견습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장식에 쓰일 비즈와 레이스와 같은 고급 부자재, 이탈리아산 고급 소재와 같은 자재들을 직접 구매하는 일을 담당하면서 다양한 꾸튀르 장식 기법과 소재에 대한 탁월한 감각을 익힐 수 있었다고 합니다.
컬러브리아의 작업실에서 어머니에게 입체 재단과 같은 재단 기법을 배웠고요. 또 매장에서 손님에게 판매하는 일을 통해서 고객의 욕구를 파악하는 등 이 시기에는 패션 디자인 비즈니스를 위해서 필요한 초석들을 다졌던 그런 시기였다고 전해집니다. 네, 지아니 베르사체는 더 큰 꿈을 펼치기 위해서 천구백칠십이 년 이탈리아 패션계의 본 고장이죠. 밀라노로 건너가게 됩니다. 폴로, 폴로텐틴 플라워즈 브랜드에서 첫 컬렉션을 디자인하는 것을 시작으로 그는 제니, 컬러강, 컴플리체와 같은 이탈리아 유명 패션 브랜드 회사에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서의 경력을 차근차근 쌓아갔었다고 합니다. 제니사를 위한 스웨이드와 가죽을 이용한 패션 디자인, 컴플리체를 위한 화려한 이브닝 가운 디자인 등 다양한 디자인 경험은 후에 지아니 베르사체의 디자인의 작업의 근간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네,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건 브랜드라는 거대한 품의 꿈을 품고 있었던 지아니 베르사체는요, 믿을 수 있었던 든든한 사업 파트너가 필요했다고 하죠. 천구백칠십육 년 경영을 전공한 형 산토 베르사체가 동생을 돕기 위해서 밀라노로 이주하면서 본격적으로 지아니 베르사체 컬렉션의 준비가 시작이 됐는데요. 지아니는 형 산토의 도움을 받아서 천구백칠십팔 년 밀라노의 대표적인 쇼핑가인 비아 델라 스피가의 쇼룸을 오픈하고 그해 말 팔라조 델라 페르마텐네 아트 뮤지엄에서 자신의 이름을 건 첫 여성복 컬렉션을 선보이면서 곧 이탈리아 패션계의 혜성으로 떠오르게 됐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칠십구 년에 첫 번째 남성복 컬렉션에도 성공적인 개최를 했다고 하죠. 네, 지아니 베르사체 여성복 디자인의 근간에는 여동생인 도나텔라 베르사체가 있습니다. 지아니의 도나, 지나, 지아니는 도나텔라를 완벽한 여성이라고 칭송하면서 활력 넘치는 예, 섹시, 파, 섹시한 파티걸인 여동생을 뮤즈로 삼아서 디자인 작업을 전개했다고 하는데요. 도나텔라는 베르사체에게 뮤즈였을 뿐만이 아니라 신랄한 비평가이기도 했다고 하는데, 그녀의 아이디어를 수용하면서 지아니는 특유의 관능적이면서도 또 동시에 현대적인 의상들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네, 지아니, 산토, 도나텔라 이렇게 삼남매는 베르사체 삼두정치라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보이면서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게 됐습니다. 오트쿠튀르의 라인인 아틀리에, 지아니 베르사체, 대중을 위한 비교적인 저렴한 라인인 이스탄테, 그리고 남성복의 대중화 라인 브이투 바이 베르사체, 마담 사이즈 브랜드인 베르사틸, 캐릭터 캐주얼의 베르수스, 베르사체 진뿐만이 아니라 액세서리와 화장품을 비롯해서 다양한 분야로 라이선스 사업이 확장되면서 베르사체의 제국으로 건설이 됐다고 합니다.
네, 미국 보그의 편집장이죠. 안나 윈투어는 이탈리아 출신의 두 패션 디자이너 조르지오 아르마니와 지아니 베르사체를 다음과 같이 짧게 설명을 했었다고 합니다. 아르마니는 부인들이 입는 옷을 만들었고 베르사체는 정부의 옷을 만든다. 지아니 베르사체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사치가 미덕인 화려한 소비와 욕망의 시대에 자신의 본능에 충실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사치스럽고 관능적인 의상들을 선사했습니다. 네, 지아니 베르사체는요, 대담하고도 도발적인 그리고 금기를 깬 패션 디자인은 우리에게 더 큰 자유를 선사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베르사체 디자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계속해서 오늘의 스톡으로 이어갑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네, 교보증권에서 추천한 알톤 스포츠입니다. 종목 번호는 일이삼칠오공입니다. 이천십사 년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으로 주가 안정세가 전망이 되고 있고요. 금년 국내외 초경량 스마트 자전거 출시와 또 에스케이티, 제일모직 등 국내 대기업의 협업 부분이 실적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알톤 스포츠는 자전거의 제조, 판매 등을 주 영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현재까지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생활 자전거와 레저용 자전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또 이천십 년부터는 전기 자전거를 생산과 판매 중이고 국내 자전거 업체로는 유일하게 백 퍼센트 소유의 자체 자전거 제조 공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계 최초 개발한 경량 소재를 자전거를 사업에 접목시켜서 해외 수출을 계획 중이고요. 자전거 생산 바이어들과의 접촉으로 중국 현지 공장에는 지피 칠팔공 자전거 튜브 수출을 도모 중입니다. 네, 지금까지 교보증권에서 추천한 알톤스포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재미 그리고 감동을 드리는 시간이죠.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오늘은 책상 위에 재미난 영상이 있다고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네, 어디까지가 그래픽이고 어디까지가 실제인지 모르겠다는 그런 네티즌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네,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그런 설정과 그래픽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정월 대보름이라서 가족들과 함께 또 친구들과 함께 달 보러 나가실 텐데요. 서울은 여섯 시부터 달이 뜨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올해 뜨는 달은요, 연중에 가장 작은 달이라고 하죠. 네, 큰 달을 보기 위해서는 사 년 정도 기다리셔야 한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이천십오 년 한 해 무탈하게 보내기를 기원하면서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더욱 알차고 즐거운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